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리눅스 쉘스크립트 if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은 if하고 한 칸 띄우고 여기에 조건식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음 줄에 then, 그리고 이 위 조건식이 맞았을 때 여기에 실행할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else, 조건식이 거짓일 때 실행할 내용을 넣고요. 문이 끝날 때는 fi로 이렇게 끝내게 됩니다. 이런 형태로 일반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if와 then을 갖다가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뒤에다가 세미콜론을 하고 이런 식으로 then을 넣어서 사용하는 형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i test1.sh. 여기 파일이 있다면은 이와 같이 지워주시고 test1.sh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insert 모드로 들어갈 때 I 누르면 insert 모드가 되고요. hash bang slash user bin bash라고 입력을 합니다. 여기까지 넣고요. 자, var 1 좀 이와 같이 넣습니다. 자, var 1이라는 변수에다가 foo라는 걸 넣고요. if 비교를 하겠습니다. if 여기 한 칸을 띄어야 됩니다. 하고 그 다음에 달러 var 1이 dog냐, 그 다음에 세미콜론 then 그리고 echo my cute dog, else echo I have no pet, I have no dog.
Fi WQ bash하고 test1.sh 다음에 test1.sh를 수정을 합니다. WQ 느낌표 bash test1.sh my cute dog. 편집하는 것이 좀 불편하면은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긁어서 클릭, 그러면 클립보드에 저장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컨트롤 V 하면 붙여넣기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수정을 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Elif, elif 다시 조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else if에 해당되는 거죠. 달러 var 1이 cat, 여기 띄워줘야 됩니다. 띄워주고 then 여기는 뭐 띄워줘도 상관없고요. 보통 이런 식으로 그냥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칸 들여 쓰고 echo my cute cat I have no pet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은 들여쓰지 않아도 상관없고요. 들여써도 상관없는데 들여쓰는 게 가독성이 좋아서 하는 거고, 파이썬에서는 들여쓰기가 필수죠. 여기는 들여쓰기가 선택사항이긴 합니다. 여기 탭으로 쳐서 상관없겠죠. 이렇게 탭 그냥 두 칸만 들여쓰겠습니다. 이렇게 카피를 해서 컨트롤 C 해서 클립보드에 저장하시고 여기서 새로운 편집기를 열겠습니다. 새로운 파일로 쓰겠습니다. vi test2.sh 엔터. 여기서 i키를 눌러주고 그럼 이제 편집기로 들어가죠. 편집 기능으로 들어가죠. 편집 모드로 i 눌러준 다음에 마우스 커서를 터미널에 위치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면은 이렇게 컨트롤 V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요. 그 다음에 ESC 키를 한번 눌러주고 콜론 W Q 느낌표 이렇게. 그러면 ls 해보면 이렇게 test2.sh 파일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test2.sh 하면 실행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여기 실행 권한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죠. 그래서 chmod 777 test2.sh로 해서 실행 권한을 주고 이렇게 test2.sh를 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또 실행 안 된다는 거 아시죠? test2.sh로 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 myCuteDog이라고 실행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변수를 받아서 매개 변수를 지난 영상에서 매개 변수를 받는 방법을 했잖아요. 그래서 매개 변수를 받아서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개 변수를 받는데 자, 이걸 지우고요. 이게 매개 변수가 첫 번째 게 1번이잖아요. 1번, 1번. 다시 복습 차원에서 보면 달러 0은 스크립트 파일 자체를 뜻하죠. 테스트2였다면 test2.sh를 가리키고 달러 1번은 첫 번째 매개 변수, 매개 변수, 첫 번째 매개 변수, 그 다음에 달러 2는 두 번째 매개 변수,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매개 변수를 받아가지고 비교를 시킬 수가 있겠죠. 자, 프로그램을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이만큼을 컨트롤 C. 자, vi test 3.sh 엔터 치고 여기서 바로 마우스로 하면 안 되고 I키를 한번 눌러준 다음에 편집 모드로 들어갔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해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콜론 누르면 안 되겠죠. ESC 키를 한번 눌러주고 콜론 WQ 느낌표. 자, ls-al 파일이 들어갔죠. 바로 실행시킬 수 없으니까 chmod 777 test 3.sh로 하고 test 3.sh 하고 매개 변수를 넣어줘야죠. dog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og. 그러면 my cute dog cat, my cute cat pig 넣어볼까요? I have no pet. 이렇게 나오게 됐죠. 매개 변수에 따라서 매개 변수를 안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오류가 납니다. 필요하다고 나오죠. 자, 이번에는 숫자 크고 작고 등호, 부등호 비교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마이너스 LT라는 게 있는데요. 마이너스 LT는 less than으로 요거에 해당됩니다. 앞에 변수하고 뒤에 변수를 비교를 했을 때 B가 크면은 A와 달러 A와 달러 B를 켰을 때 B가 크면 true가 되는 거죠. 조건식이 true가 되는 거죠. B가 B 크면 true. 그 다음에 마이너스 LE. 마이너스 LE는 less than과 또는 equal에 해당되기 때문에 달러 A 이런 식의 해석이 되는 겁니다. B가 크면서 P거나 또는 A와 B가 같거나, 그러니까 B가 A 이상인 경우죠. 그리고 GT greater than으로 해서 달러 A가 달러 B보다 큰 경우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GE, G는 greater than에다가 equal이 추가된 형태죠.
그래서 A와 B가 같거나 A가 B보다 크거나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string에서는 마이너스 Z라는 게 있는데 마이너스 Z는 여기 이제 string 변수가 존재를 해요. String이 존재하는데 이거는 이 string의 값이 비어 있으면, empty string이면 이런 경우에 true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n이면 그 반대가 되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not empty string인 경우에 true가 됩니다. 그 다음에 느낌표가 있고 여기에 이제 어떤 표현식이 있을 수 있죠. 이런 경우에는 앞에 표현식의 값 반대가 되기 때문에 not이 되는 거죠. not 반 뒤집는 거죠. true면 false, false면 true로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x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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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persand 두 개하고 y면은 두 개가 and 조건 복합 연산이 되는 거죠. 앞에가 true이고 뒤에가 true인 경우에 true인 거. 논리 곱이죠. 논리 곱. True, true 이것이 true인 거죠. 그 외에는 전부 다 false. 그 다음에 x 하이프 vertical bar 두 개 하고 y인 경우는 이건 OR 조건이죠. 논리 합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둘 다 false인 경우에만 false고 나머지는 다 true인 거죠. 하나라도 true면 true인 경우 논리 합에 해당되는 겁니다. 논리 합. 덧셈으로 생각하시면 되죠. 1 더하기 0, 1, 1, 0 더하기 1, 1, 1 더하기 1은 1보다 크니까 이것도 true인 거죠. true. 그 다음에 0 더하기 0은 0. 0은 false죠. 0은 1은 1 이상은 true이고 0은 false입니다. 요래서 그렇게 논리 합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논리 합이라고도 부르죠. 이건 논리 곱. 이건 곱셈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죠. 1 곱하기 1은 1, 1 곱하기 0은 0, 0 곱하기 1은 0, 0 곱하기 0은 0. 그래서 1은 true, 0은 false. 그래서 논리 곱에 해당되는 거죠.
자, 그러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 하고 vi 여기다가 작성을 해서 카피해 놓는 형식으로 작업을 할게요. User bin bash 그리고 n은 10 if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n이 마이너스 lt 10 then 실행문 yes else no fi fi test 5.sh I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ESC 키 누르시고 콜론 WQ 느낌표 bash하고 test 5.sh. 표현식이 잘못됐다고죠? Vi test 5. 자, 여기서 표현식이 뭐가 잘못됐나요? 정의할 때는 제가 자주 실수하는 게 그 프로그래밍, 일반적인 프로그래밍에서는 이게 변수 쓰면 여기서 그 변수 그대로 가는데 shell 스크립트에서는 이게 사용할 때만 달러를 붙이니까 계속 제가 헷갈리는 겁니다. 사실은 PHP 같은 경우는 여기도 달러를 붙이거든요. 그래서 정의할 때는 이렇게 하고 사용할 때는 달러를 붙인다. 이렇게 카피를 해서 컨트롤 C, SH 들어가서 지워야죠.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 아홉 줄을 지워야 되죠. 아홉 줄을 지울 때는 9 눌러주고 DD 다 지워지죠. 그냥 DD로 계속 지워도 되고 라인 수를 쓰고 DD를 누르면 더 빨리 지울 수 있죠. 9 DD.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여기서 카피한 내용을 붙여넣기 해야 되니까 여기서 편집 모드로 바꿔야 되겠죠. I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리고 ESC 키를 눌러서 명령 모드로 가야 되겠죠. ESC 키 누르시고 콜론 WQ 느낌표 bash하고 test 5.sh로 해도 되고 화살표를 위로 올리고 또 올려서 이렇게 실행시켜도 되겠죠. No라고 나옵니다. No. 자, 이 LT 조건이니까 12, 이 10이 20보다 크냐? 그게 아니죠. No죠. 예, 이걸 LE로 바꿔볼게요. LE로 이번에는 수정 모드로 직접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화살표를 JJJ 눌러가지고 저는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LLJK LL 눌러가지고 여기 이동을 했죠. 이 위치에서 이동을 했고 여기서 I를 누르고 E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ESC 키 누르고 여기서 X, ESC 누르고 콜론 W Q 느낌표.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이번엔 yes가 나오죠. 예. 달러 n이 이거냐. 그죠? 같은 조건을 만족을 했으니까 yes가 나오는 게 맞겠죠. 아, 영상이 길어지고 있어서 if문은 다음 영상에서 한 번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